무대 한쪽에 늘 비어있는 한 자리. 그곳엔 누가 앉지도 않고 아무 장식도 없이 조용히 빛만 머문다. 들은 처음엔 그 자리를 단순한 연출로 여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되었다. 그 자리는 김용빈이 평생 지켜야 할 한 친구와의 약속의 자리라는 것을. 김용빈이 아직 대중에게 알려지기 전 형 시절을 함께 버텨낸 친구가 있었다. 노래를 좋아했고 용빈보다 먼저 트로트의 길을 걷던 친구. 두 사람은 약속했다. 언젠가 우리가 무대에 서게 되면 꼭 서로를 보러 오자. 앞줄 가운데에 앉아서 제일 먼저 박수 쳐주자. 하지만 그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다. 친구는 갑작스러운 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용빈은 그 이후 홀로 길을 걸어야 했다. 그가 첫 전국 투어 콘서트를 열던 날 구성 중 유독 신경 쓴 한 자리가 있었다. 바로 첫 줄 가운데. 그 자리는 다른 어떤 게스트도 팬도 앉을 수 없었다. 그 자리는 제 친구 자리예요. 그 말에 현장 스태프들까지 말을 잃었다. 이후 그 자리는 약속의 좌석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 시작했다. 이후 김용빈의 모든 주요 공연에는 항상 한 자리가 비어있다. 특별히 장식하지도 않고 조명을 비추지도 않는다. 다만 모든 공연이 시작되기 전 김용빈은 그 자리를 향해 눈을 감고 고개를 숙인다. 인사일 수도 있고 마음속 대화일 수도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그 자리가 있을 때 공연이 더 따뜻하다는 말도 나왔다. 어느 날 팬 사인회 중 한 팬이 물었다. 오빠, 그 자리는 꼭 있어야 해요? 그는 잠시 망설이다 조용히 말했다. 응, 그래야 내가 무대에서 외롭지 않아. 말 한마디에 팬들도 눈시울을 붉혔다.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삶과 기억을 지키는 자리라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 자리에 대해 묻는 언론의 질문에 김용빈은 늘 조심스럽다. 그 친구는 제 무대의 일부예요. 함께 꿈꿨고 지금도 함께 걷는다고 믿어요. 말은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제 그 자리를 기억의 자리, 의 자리라고 부르기도 한다. 실제로 그의 공연을 다녀온 관객 중 일부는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남긴다. 비어있는 그 자리를 보는 순간 왠지 모르게 가슴이 먹먹해졌다. 내게도 그런 사람이 있다. 용빈 씨 무대를 보며 그 사람을 떠올렸다. 그 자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본 이들에게 위로가 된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늘 밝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으로 관객을 맞이하지만 그 한 자리를 통해 조용히 이야기한다. 기억은 지우는 게 아니라 함께 간직하는 것. 특별한 일화도 있다. 부산 콘서트 당시 한 팬이 꽃 한 송이를 몰래 빈자리에 두고 갔다. 그것을 본 김용빈은 무대에서 눈물을 터뜨렸다. 그건 제 몫이에요. 제가 지킬 자리예요.
마음은 고맙지만 그 자리는 그냥 그 자리로 두고 싶어요. 팬들 사이에서도 자연스럽게 약속이 생겼다. 그 자리에 무엇도 놓지 않기로. 모두가 그 자리를 바라볼 때는 가볍게 미소 지으며 친구에게 인사하듯 마음을 전한다. 작은 약속이 팬덤 내부에서는 좌석 예절로 자리 잡았고 심지어 일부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김용빈의 공연에 참여할 때는 제작진이 먼저 약속의 자리 확보를 체크할 정도다. 김용빈의 무대는 노래 그 이상이다. 그는 매 무대에서 한 사람을 기억하며 그리움을 안고 노래한다. 그리고 그 진심은 고스란히 팬들의 마음에도 전달된다. 어쩌면 우리 모두의 삶에도 그런 빈자리가 있다. 함께 걷고 싶었지만 더 이상 곁에 없는 누군가. 말하지 않아도 마음속에서 울리는 이름. 김용빈은 그 이름을 무대에 올리고 조용히 불러준다. 그 친구가 없었다면 지금의 나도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무대는 항상 둘이 서는 거예요. 한 명은 노래하고 한 명은 들어주고. 그의 말처럼 그 무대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무대 끝, 조명이 꺼지기 직전. 김용빈은 항상 그 자리를 향해 고개를 숙인다. 말이 없다. 눈물도 없다. 마음만이 오간다. 팬들은 그 장면을 잊지 않는다. 그 빈자리는 어느새 모두의 마음속 빈자리이자 추억의 상징이 되었다. 그리고 그것은 앞으로도 계속 지켜질 것이다. 그 친구와의 약속은 아직 끝나지